네, 거기 서셔서 왼쪽 먼저 한번 봐주시고요. 예, 그리고 가운데 예, 봐주시고, 예, 그리고 오른쪽. 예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예, 잠시 내려가 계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박해수 배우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 예, 왼쪽부터. 예. 예, 가운데 봐주시고요. 예, 오른쪽도 한번 살짝 봐주시겠어요? 예, 그러면은 잠시 무대 위에 아래로 내려가 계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유리코 역 박소담 씨 이제 바톤 타치 하시겠습니다. <laughs> 예, 먼저 왼쪽부터 봐주시고요. 예, 그리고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 봐주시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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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도 한번 살짝 봐주시고, 예, 그러면은 잠시 예, 내려가 계시고, 그 다음에 예, 박차경 역 이하늬 배우님 단독 모시겠습니다. 먼저 왼쪽 봐주시고요. 예, 그리고 무대 중앙 봐주시고요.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잠깐 내려가 계시고, 예, 이제 준지 역 설경구 배우님 모시겠습니다. 예, 선배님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. 그리고 무대 앞쪽 기자님들 봐주시고요. 예, 그리고 오른쪽도 예, 봐주십시오. 예, 선배님 예. 무대에 계시고 다른 배우님들 다 같이 무대 위로 다시 한번 올라와 주십시오. 배우님들 같이 찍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네네. 네, 자리 잡으셨죠? 이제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. 네. 그리고 네, 가운데 봐주시고요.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네. 그리고 이해영 감독님, 예, 같이 찍으시죠. 예, 그러면은 다 같이 이제 팀 유령 이쪽 왼쪽 봐주세요. 네. 그리고 가운데 봐주시고요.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그리고 뭐 그 가운데 보시고 화이팅 한번 할게요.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유령 화이팅 해주시면 됩니다. 하나 둘 셋. 네, 아이고 감사합니다. 끝까지 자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